사랑하는 딸아, 너는 보라, 너는 보라. 얼마나 많은 자들이 나를 높인다고 했지만 나를 높이지 못하고 자기 자신만 높였다가 교만 속에서 떨어진 주의 종을 보아라. 너는 박태성 장로를 보아라. 아무것도 염려치 말라. 내가 열어준 것이니 너는 아무것도 염려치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사랑하는 딸아, 네가 볼 지옥은 진정으로 어마어마한 지옥이니라. 그 누구도 한 번도 보지 못한 지옥을 보게 될 것이니라. 네가 잘났어도 네가 기도를 한다고 그래서 열어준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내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니 너는 교만하지 말고 오직 네 자신을 진정으로 주 앞에서 낮추라. 그러면 내가 너를 높이리라. 사랑하는 딸아, 너는 박태성 장로가 하는 말을 들으라. 그가 얼마나 많은 범죄를 했고 그 능력 속에서 얼마나 교만하였으며 강하고 담대함이 내가 준 강하고 담대함이 아니 자기 자신감 속에서 나온 사단이 주는 교만 속의 자신감이었던 것을 보라. 여호수아는 내가 준 강하고 담대함으로 사단을 무찔렀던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을 치리했고 모든 족속들을 결박했느니라. 나 예수의 이름으로. 그러나 박태성 청년은 내가 준 강하고 담대함이 아니라 오직 사단이 주는 능력으로 자기의 자신감으로 교만함으로 강하고 담대했구나. 얼마나 지도자가 강하고 담대해야 모든 백성들을 나의 양떼들 이끌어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라. 아버지, 내가 왜 여기 온 거야? 내가 왜 여기 온 거야? 내가 왜 여기 온 걸까? 내가 왜 여기 온 거야? 뭐야? 주님의 일을 기꺼냈지 마라. 뭐야? 뭐야? 지옥이잖아. 아이고 지옥이네.
주님의 이를 기꺼냈는데 지옥이네. 이거 지옥이네, 지옥이네. 나 뜨거워서 못 살겠어. 뜨거워서 못 살겠어. 뜨거워서 못 살겠네. 내 얼굴 좀 봐요. 내 얼굴 좀 봐요. 이거 가지고 녹아내리고 흘러내리는 내 얼굴 좀 봐봐요. 이 모습이 나야. 나의 이 모습. 내가 박태선이라고 한 시대를 뒤엎던 종이 하나님 앞에 더 크게 쓰임받을 수 있었던 나의 나의 이 박태선이 하나님의 종이 한순간에 교만해서 지옥에 떨어졌네. 나 좀 꺼내줘. 나 좀 꺼내줘. 아가씨, 내가 이렇게 오늘하잖아. 내가 이렇게 원하지 않았어. 내 손 좀 끌어당겨봐요. 내 손 좀 끌어당겨봐요. 내 손 좀 끌어당겨봐. 아가씨. 아이고, 뜨거워서 못 살겠네. 그 박태성 장로가 저를 보면서 막 아가씨 아가씨 자기 손을 잡아당겨서 이 지옥에서 끌어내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까만 물인데 녹는 물이에요. 거기에 이렇게 토네이도 회오리가 돌듯이 막 그 안에 까만 물이 토네이도 회오리가 돌아요. 토네이도 모양으로. 그 안에 박태성 장로가 있어요. 이렇게 진짜로 왜 세상에 토네이도 불듯이 그런 까만 물 똑같은 형태인데 그 안에 박태성 장로가 있는데 손 하나를 손 하나를 나한테 내밀어. 나 좀 꺼내달라고. 아이고, 이런 세상에, 이런 세상에, 이런 지옥 같은 세상, 이곳이 진짜 지옥 같은 세상이래. 지옥이 진짜 있네. 이 지옥 같은 세상에 이 지옥이 진짜 있네. 지옥이라는 단어만 있는 줄 알았더니 지옥이 진짜 있네. 나 좀 꺼내세요. 나 좀 꺼내세요. 나 나갈래요. 나 나가서 전해야 돼요. 나 나가서 전해야 돼요. 지옥이 진짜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지옥을 안 믿기 때문에 이곳에 떨어진다고 다 전해야 돼요. 나 많은 주의 종들한테 전해야 돼요. 지옥을 믿지 않고 그저 지옥 소리 천국 소리 전하는 주의 종들한테 전해야 돼요. 자신들조차도 믿어지지 않는 천국 지옥을 외치는 주의 종들한테 나 외쳐야 돼요. 가서 내가 전해야 돼요. 나도 그렇기 때문에 지옥에 왔다고. 지옥에 한 게 아니라 지옥으로 떨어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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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옥에서 형벌받고 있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런 세상에, 이런 세상에 이렇게 참혹할 수가, 이렇게 참혹할 수가. 어떻게 이런 것이 있어. 이런 세상에, 이런 세상에 산채로 사람을 악매장시키는 거는 나 그런 지옥이 아니야. 이런 것은 그것보다 더한 것이야. 사람을 산채로 쌍매장시키는 것보다 더한 것이 이런 지옥 같은 세상이야. 내가 그랬거든. 내가 그랬거든.
나를 대적하고 나를 캐내려고 하는 자들은, 나를 캐내려고 하는 자들은 내가 산채로 상매장시켜버렸거든. 산채로 매장시켜버렸거든. 근데 그와 같은 형벌을 내가 받네. 내가 그와 같은 형벌을 받네. 그 마음 속에 돈에가 돈에 나를 그 안에 갇혀놓고, 아, 내가 받는 대로 백배로 갚는구나. 내가 악을 뿌리고 살인을 뿌리고 사람을 죽였더니 내가 백배로 갚는구나. 그 말씀이 맞구나. 악을 뿌렸더니 내가 백배로 받는구나. 선을 뿌린 게 아니라 악을 뿌렸더니 악이 더 백배로 돌아와 버리네. 아, 나 좀 한 번만 꺼내주세요, 예수님. 이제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어느 순간 성령님이 쓰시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사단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나를 써버렸어. 나를 써버렸구나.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사단의 역사로 돌아가 버렸구나. 내가 결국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맞춰버렸구나. 육체로 맞춰버렸기 때문에 내가 지옥에 왔구나. 어떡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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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문에 저 많은 사람들이 지옥으로 쏟아졌고 또 지옥으로 쏟아지고 있는. 어떡하면 좋아? 왜 나 박태선이를 기다리는 걸까? 예수님을 기다려야 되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다려야 되는데 왜 내 박태선이를 기다리는 걸까? 나는 너희들을 위해 부활하지 않았어. 오직 예수님만 부활했는데 그 어떤 신도 부활한 사람은 없어. 근데 예수님은 부활했어. 너희들 예수님을 기다려. 기름 준비하고 예수님을 기다려. 순결하고 정결한 신부가 돼서 예수님을 기다려. 날마다에게 나처럼 나처럼 능력 때문에 교만해서 지옥 떨어지지 말고 정신 차려. 제발 나와. 니네들 뭐하는 거니? 나를 기다리는 자도 있고 거기서 나오고 싶어도 물질 때문에 연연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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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기다리지 마. 제발 나 좀 잊어버려. 나 좀 잊어버려. 너희들이 기다리니까 내가 더 고통당하잖아. 이 지옥에서 내가 더 고통당하잖아. 나 좀 잊어버려. 나 좀 잊어줘. 나 이 지옥에서 고통당하기 싫어. 너희들이 기다린 만큼 내가 이렇게 고통당해. 싫어. 제발 나 좀 잊어줘. 제발 나 좀 잊어줘. 예수님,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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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들을 보세요, 예수님. 저 수많은 사람들을. 나 때문에 저 수많은 사람들이 지옥에 왔습니다. 예수님을 쫓아가는 것이라 나 밭에서니를 쫓았습니다. 결국에 저들의 최후가 지옥입니다. 내가 괴로워서 못 살겠습니다. 내가 괴로워서 못 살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배척했습니다. 나는 가룟 유다보다 더한 못한 자였습니다. 잔인독한 자였습니다. 사람을 짐승 죽이듯이 개를 죽이듯이 내가 사람을 죽였습니다. 예수님, 저 영혼들을 꺼내주세요. 제발 저 수많은 영혼들 나 때문에 지옥에 떨어진 저 영혼들을 건져주시옵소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교만했습니다.
내가 교만했습니다. 교만 때문에 내가 지옥에 왔습니다. 어떤 사람을 죽여도 회개만 이루어진다면 주님은 용서해 주신대. 값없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주님은 어떤 죄악도 용서해 주시는데 내가 회개하지 못했구나. 내가 회개를 잃어버리는 삶을 살았구나. 회개 없는 삶을 살았구나. 회개 없는 삶이 예수 없이 사는 삶이었구나. 박대성 장로를 추종했던 그 신앙촌 사람들이 이렇게 터널이에요. 우리가 차를 타고 가면은 터널이 있지요. 그런 터널이 얼마나 긴지 거기에 신앙촌 그 사람들, 박대성 장로를 추종했던 사람들이 다 지옥에 떨어져 있는데 다 하나같이 하얀 그 세마포 옷을 입었는데 천국에 그렇게 입는 하얀 세마포가 아니라 끼리하고 눈들은 다 초점이었고 공허해요. 꼭 좀비하고 다들 피리하고 바짝 말랐어요. 어떤 사람은 눈에 쇠꼬챙이를 꽂아놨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연탄집게로 양쪽으로 목을 이렇게 딱 이렇게 꽉 조여놨어요. 양옆으로. 그리고 어떤 사람은 손목에 쇠고랑을 이렇게 쳐놨는데 쇠고랑 그 안쪽에 뭐라고 해야 되나, 새 족쇄 그 안쪽에 새 가시가 있어. 그게 박혀있는 채로 쇠고랑을 차고, 어떤 사람은 발목에 쇠고랑을 차고, 어떤 사람은 머리가 반이 잘라져 있어요. 계속 피를 토하는데 암덩어리를 토하듯이 막 토해요. 어떤 사람은 배 안에 뱀이 창자를 아그작아그작 씹어먹고 있어요. 박대성 장로가 또 얘기해요. 저 수많은 사람들이 나 때문에 지옥에 왔습니다. 예수님, 저들을 꺼내주시옵소서. 내가 몰랐습니다. 내가 몰랐습니다.
교만이 이렇게 큰 죄인 줄 몰랐습니다. 이제는 능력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사랑을 구하겠습니다. 오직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구하겠습니다. 능력이 화근이 되어버렸고 그 능력으로 인해서 사단이 들어오는 통로가 되어버렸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높이지 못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기도원 원장들이, 기도원 목사들이, 큰 교회를 끌어가는 주의 종님들이 다 저와 같은 사슬에 매여 있습니다. 다들 교만 속에 회개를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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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를 잃어버리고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지옥에 옵니다. 회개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고 외치지 않았습니까? 나는 회개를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오직 병 고치는 거, 잘 사는 거, 나의 설교는 그것이 중점이었습니다. 회개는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속지 마십시오. 사단은 회개하지 말라고 그럽니다. 지옥을 믿지 말라고 그럽니다. 천국을 믿지 말라고 그럽니다. 귀신 쫓는 목사들을 이단이라고 그럽니다. 삼단이라고 그럽니다. 속지 마십시오. 그런 종들은 신실한 종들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입니다. 충성된 일꾼들입니다. 어찌 강한 자를 더 강하지 않고서 그들을 결박할 수 있고 세상을 따를 수 있단 말입니까? 제발, 제발 회개를 외치십시오. 천국과 지옥을 외치십시오. 귀신 쫓는 목사님들 힘을 내십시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예수님이 귀신 쫓는 목사님들을 얼마나 기쁜 줄 모릅니다. 얼마나 기뻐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귀신을 쫓을 때 싫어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사단이고 루시퍼고 귀신 쫓는 목사들을 이단이라고 삼단이라고 정죄해버린 그들이 누군다고 말입니까? 그 속에 들어가서 사단이 쓰는 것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회개를 외치십시오. 회개를 외치십시오. 회개를 외치십시오. 회개를 외치십시오. 회개를 외치십시오. 사랑하는 종아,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이거는 엄청난 사건이고 엄청난 일이니라. 너는 강하고 담대해야 하느니라. 모세가 여호수아가 엘리야가 엘리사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강하고 담대함이니라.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라. 강하고 담대해야 내 일을 감당할 수 있느니라. 많은 자들에게 내가 이런 임무를 맡겼고 그들에게 기대를 했지만 사단의 방해에 그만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에스카랍 셴메케 다들 포기하고 마는구나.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셴메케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셴메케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잘 들어라. 레스카랍 셴메케 나의 종아, 너는 오직 말씀과 기도로 채우라. 레스카랍 옐레 옐레 레스카랍 예스카랍 셴메 은사는 아주 위험한 것이니라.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예스 말씀만큼 정확한 것이 없느니라. 레스카랍 옐레 예스카랍 셴메케 레스카랍 야카 곧 말씀이 나며 예수며 레스카랍 예스카랍 셴메케 나를 증거하지 않는 책이지 않더냐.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예셴메케 너는 말씀 속으로 들어가라. 레스카랍 옐레 예스카랍 셴메케 말씀 속에서 너와 내가 만나자꾸나. 레스카랍 셴메케라 내가 성령을 부어줄 것이니 레스카랍 예스카랍 야카 너는 말씀과 기도로 전무하라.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내가 쓸 날이 있을 것이니라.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셴메케 곧 이때라 멀지 않았느니라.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셴메케 너는 좌절도 하지 말고 실망도 하지 말라. 내가 너를 쓸 것이니라. 어떠한 것도 염려치 말라. 금식하지 말라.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셴메케 레스카랍 예스카 내가 너를 쓸 것이니라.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셴메케 레스카랍 예스 사랑하는 종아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셴메케 레스카랍 예스 이 딸을 잘 훈련시키라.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너는 이 딸이 어떤 일을 감당하지 알지 않느냐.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셴메케 레스카랍 이 딸이 아주 교만하구나. 레스카랍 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예스 교만만 버린다면 금삼참할 텐데 레스카랍 옐레 레스카랍 레스카랍 셴메케 아직도 버려야 할 교만이 너무나 많구나. 자신감이 많구나.
렛츠고 옐레레스크라베스메케 사랑하는 종아, 너는 이 딸의 교만함을 다듬어라. 레스카라브 옐레레스카라베 교만만 버린다면 나를 위해 생명을 바칠 딸이다. 큰 일을 해낼 것이니라. 레스카라브 옐레레스카라베 레스카라브 옐레레스카라베 예스. 너는 알지 알지냐. 레스카라브 예스카 이 딸이 얼마나 강하고 담대한지. 레스카라브 옐레레스 내가 그렇게 훈련시켰고 또한 그러한 종으로 쓸 것이니라. 너는 이 딸을 잘 훈련시켜라. 레스카라브 옐레레스카라브 예스카라브 심메키 레스카라브 너의 상급이며 레스카라브 옐레레스카라브 레스카라브 나의 큰 일을 감당할 딸이니라. 내가 이 딸에게 나의 계획을 말하지 않는 것은 레스카라브 옐레레스카라브 예스 그것을 들었을 때 나를 위해 죽겠구나, 충성했구나 생각해라. 자꾸만 교만 속에 빠져들어가는구나. 내가 이 딸의 교만을 어찌할 줄 모르겠구나. 레스카라브 너는 이 딸의 교만을 다듬어라. 책망하라. 레스카라브 옐레레스카라브 예스카라브 심메케 그때 이 딸이 다듬어질 것이니라. 꼬그라질 때도 있으나 이 딸이 다듬어지게 될 것이니라. 레스카라브 옐레레스카라브 그래도 이 딸은 날마다 애기하려고 애를 쓰는구나. 오직 나를 붙잡으려고 애를 쓰는구나. 그것이 이 딸이 살리는 것이고 내가 이 딸을 사랑하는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